반갑습니다. 셀닥족입니다. 오늘은 백준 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맞아 이거. 네, 아래 이제 출력 여기 예제와 같이 출력을 해달라는 거죠. 여기 입력은 역시 없고요. 그쵸? 짜라단단단.
이게 좀 개같네.
개, 개 같다고요? 아무튼 개 같네요. 그쵸? 이거 쌍따옴표잖아요. 이 쌍따옴표 여기 있으면 이런 안 되죠. backslash랑 쌍따옴표를 잘 찾아서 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복사부터 해버리고 또 똑같이 이렇게 cout 해가지고 하면 됩니다. 저는 그래서 이 몇 줄이었죠? 둘, 셋, 넷, 다섯. 이만큼에서 이런 식으로 됐죠? 이렇게 됐는데 이 문제는 이 친구는 문제가 없어요. 이거는 진짜 문제가 생기는 건 이런 친구들이죠. 여기 backslash, 이 backslash를 여기 하나 해줘야겠죠. 그러니까 됐고, 여기는 이거 그냥 슬래시잖아. 그쵸? 상관없고요. 여기는 영이고 이거, 이거 세 개는 이거 붙여줘야 되지 않을까요? 이것도 이 친구도 붙여주고, 이해됐죠?
음.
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지금 쌍따옴표가 문자를 위한 쌍따옴표인지 아닌지를 사람들이, 사람들이 아니고 기계가 이걸 잘 모르죠. 그러니까 붙여줘야 되는 거죠. 이거는 슬래시잖아. 얘는 backslash죠. 이때 된 것 같은데요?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해봅시다. 네, 뭐 바로 맞네요. 이거는 파이썬도 빨리 여기다 이렇게 해놓고 복붙, 어, <laughs> 슬래시 이렇게 된 거. 이 친구 그쵸? 여기도 이거 아니죠? 이건 슬래시 아니고 여기는 영은 필요 없고 이 친구 슬래시 해줘야 되는 거고, 여기도 슬래시 해줘야 되는 거죠. 여기도 해줘야 되고 얘도 해줘야 되고 이런 게 해줘야 되는 거죠. 짠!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네, 뭐 그래서 뭐 이것도 별로 어렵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. 예, 질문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셀닥이 필요 없어지는 그날까지.
편집해야지.
여기서 하고 있어. 그러면 어차피 나 문제 푸는 동안
아, 진짜 그럴까?
<laughs> 그러면 계속 풀어도 되잖아.
너 그럼 백 문제 풀어도 돼.
계속 풀자. 근데 우리 토요일에 하면은 아 진짜 행복하겠다.